여기 오른쪽은 신원재입니다. 신원재를 지나서 한 오백 미터 앞에 저는 윤공방 낚시점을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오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저기 보이네요, 낚시 간판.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어, 여기 사자 옥구령이다. <laughs> 아, 윤공방. 여기는 찌도 만들고요. 뒤에서 작업장에서 직접 장비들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뭐 장비 수리도 하신다네요. 아, 기계 관련 장비들 여기서 다 직접 만드신답니다. 원래 이런 쪽으로 기술이 있으시다네요. 하다가 낚시점 하셨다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윤공방 낚시를 운영하고 있는 윤공입니다.
예, 제가 소문 듣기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튼튼한 파라솔 각도기가 있다 그래가지고 저는 한번 구경하러 왔습니다.
네. 네. 예. <laughs>
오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각도기 요번에 새로 제작한 건데요.
네네.
좀 지금 시중에 나오는 각도기들이 많이 돌고 해서 좀 그걸 많이 보완해서 만들었어요.
네네. 네네.
좀 어떻게 보면 무식한데, 예, 강도는 확실합니다.
제가 소문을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보시면은 지금 사각으로 돼 있고요.
네네.
사각으로 한 이유는 원형은 파이프가 잘 휩니다.
네.
그리고 안에는 보시면은 드랄뮴이에요.
네.
드랄뮴으로 해놓은 이유가 안에 파이프가 스탠드로 가면 여기서 나사를 아무리 조여도 얘가 돌게 돼 있어요, 구조가.
네.
왜냐면 지금 보시면 흠이 있는데 얘가 찍혀야 안 도는 건데 스탠은 찍히질 않기 때문에 아무리 잠궈도 얘가 돌아요.
네네. 음. 아. 아, 이해했습니다.
예, 자, 일단은 한번 땅에 박아 볼게요.
네네. 네네.
지금 안에 타격봉이 놓으시면 망치질하는 것처럼 소리가 나잖아요.
네네.
안에 보시면은 해머가 들어있어요, 안쪽에.
아.
그리고 기존의 것처럼 세게 칠 필요 없이 그냥 떨어뜨리면 됩니다. 세게 박고 싶으시면 자, 땅에 쭉쭉 들어가죠. 이 바닥이 지금 자갈이 깔려 있는 바닥인데 여기서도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잠그실 때 아주 세게 잠그실 필요는 없고 두 개를 해놓은 이유가 힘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지금 두 개를 해놓은 거예요. 하나를 하면 너무 세게 잠그게 되니까 두 개를 해서 자, 이만큼만 이만큼만 잠그시면 안 돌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얘는 올릴 필요가 없는 게 보통은 파라솔이 낮아지면 중간봉을 올려가지고 쓰시는데 드랄뮴을 썼다 해도 올리면 휩니다, 잘못하면.
네. 그죠. 네.
그래서 상대봉, 상대봉이 자, 두 개를 잠그시면 고정이 되고 여기서 줌이 나와요.
네네.
그러시고
아, 그쪽으로 올리는구나.
네.
네네네.
그리고 각도 조절이 여기서 됩니다. 자, 가보세요. 그리고 핀으로 해놨잖아요.
네네.
이걸 핀으로 해놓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를 나사식으로만 해놓으면 아무리 잠궈도 파라솔 무게를 못 이겨요. 요즘 파라솔이 하도 커져서 이게 내려가 버린단 말입니다.
음, 네네네.
근데 뒷나사는 세게 잠글 필요가 없어요. 이 핀이 잡고 있기 때문에 얘가, 얘가 넘어갈 일이 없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자, 위에도 마찬가지. 위에도 각도가 돌아가요. 어?
아, 아, 네네.
이게 봐보시면 단추가 있죠.
단추로.
네. 여기서 꺾이고, 이것도 세게 잠그실 필요 없어요. 얘가 잡고 있기 때문에 살짝만 잠그시면 되고, 그리고 좌우 회전, 머리가 좌우 회전이 됩니다.
음, 네네.
파라솔이.
아, 거기서도 돌구나.
네. 요것도 세게 잠그실 필요 없어요. 나사를 두 개를 해놓은 이유가 그거예요.
어, 나사를 두 개로 해놓기 때문에.
힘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네.
예.
그리고 이 각 다이아몬드 각 끝에다가 나사를 내놨기 때문에 이 잡는 면적이 세 군데가 되는 거예요.
아,
자, 여기서 하나, 둘, 그리고 뒤쪽에서 밀잖아요. 세 군데가 잡아요. 근데 원형은 여기서 밀고 여기서 받고 있기 때문에 양쪽이 뜨기 때문에 얘가 회전을 하는 거예요.
음, 이해했습니다.
못 잡아주기 때문에.
네네네.
그리고 사각으로 가면 같은 두께의 파이프여도 이게 쓰는 힘이 세 배가 넘어갑니다.
음.
그래서 사각을 써요.
제가 지금 딱 보고 느끼는 거는 잠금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네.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다 두 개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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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걸 하나씩 해놓으면 손님들이, 고객들이 원하시는 게 뭐였냐면 다 얘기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네네.
이게 너무 세게 조여지면 나중에 끊어지지도 않고 파이프가 휘어버린다 이거예요.
음, 네네네.
그래서 좀 그거를 방지하는 쪽으로 못 만드냐. 그래서 이제 두 개씩 달아서 힘을 분산시키고, 그리고 보시면 나사가 커요.
아, 네네. 네, 크네요. <laughs>
보통 일반적으로 팔 밀리미터 쓰시거든요, 나사를.
네.
지금 얘는 십 밀리미터입니다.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쓰는 이유는 팔 밀리미터 나사는 좀 일본말로 나사가 빠가 난다고 그래요.
음, 네.
나사가 마모돼 가지고 문드러져 버립니다. 근데 십 밀리미터짜리를 쓰면 그럴 일은 없어요.
에, 아,
힘도 많이 쓰거니와 그리고 망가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망가질 일은 없어요.
음, 네네.
잊어버리지만 않으시면. 네, 잊어버리지만 않으시면.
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각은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핀이 지금 볼핀인데 앞에 볼이 들어있죠.
네네.
볼이 들어있어서 이 핀 자체가 혼자 빠지진 않아요. 때문에 볼이 지금 들어가잖아요.
네네. 네.
누르면은 놓으면 나오고, 자, 이 볼핀이 들어가면 흔들면서 들어가면 잘 잡죠. 그러면 사람이 빼줘야 빠지지 혼자는 안 빠집니다, 절대로.
네네. 네. 네네네네. 그렇네.
그 와이어를 채우는 이유는 혹시 잊어버릴까봐.
네. 아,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예.
꼼꼼하십니다.
에서는 애지간한 바람에서는 망가질 일이 없습니다.
저도 잠깐 써봤는데 아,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어, 네. 네.
튼튼해가지고.
<laughs> 네.
대신 무게는 있습니다. 사람들이 짱짱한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가벼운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엄청 짱짱하게 만들었다.
네. 네. 네.
어, 뭐 휘거나 그럴 일은 절대 없다.
네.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 나중에 문제가 되더라도 저희가 직접 생산을 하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바로바로 다 가능합니다.
네. 네. 아, 여기서?
네. 직접 만들어요.
어, 사장님께서 지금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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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다 가공을 합니다.
아, 네.
지금 여기는 매장이고 매장 뒤에가 이제 공장이 있어요.
아, 아, 직접 다 선반 가공까지?
공장에서 선반 가공이랑 다 하기 때문에, 예, 들고 오시면 애지간한 거는 다 수리가 되고, 타 회사 것도 지금 수리를 저희가 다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아, 타 회사 장비도 직접 수리까지 할 수 있다.
네. 네.
어, 굉장히 장점입니다.
들고 오시면 수리 됩니다. 예.
<laughs> 네.
좌대도 되고 파라솔도 되고 다 됩니다.
네, 우리가 오래 쓰려면 에이에스 잘 되는 것도 꼭 찾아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직접 하신다는 게 자체가 진짜 엄청난 장점이네요.
네.
음.
그리고 뭐 원하시면 이것도 가능해요.
네.
나는 이게 더 길게 빠졌으면 좋겠어요.
네네.
더 길게 해주세요. 다 가능합니다.
아, 수정을, 아.
왜? 수제품이니까, 수제품이니까 원하시는 대로 돼요.
네네. 네, 아, 좋습니다.
예. 그냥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그대로 해드립니다.
<laughs> 네.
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그런 부분들은.
아, 나무가 있어가지고, 아, 이쪽 방향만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예, 나무 때문에 조금 걸리긴 하는데, 네, 앞에서 말, 이 각에서 얘를 나는 구십 도로 세우고 싶다.
네.
정수평으로 세우고 싶다. 그러면 자, 끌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추 누르고 제끼시면, 자, 수평 나오죠.
네. 음, 네네. 반드시 세웠고.
네. 그리고 여기서 방향을 틀고 싶어요.
네.
방향을 이쪽 방향으로 틀고 싶다.
네.
아까, 자, 그러시면 회전이 되죠.
음, 네네네.
햇빛을 원하는 방향으로 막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놓고 잠그시면 고정됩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나는 바닥 쪽, 자, 아래로 숙이고 싶다.
어, 네.
바람이 이쪽에서 쳐서 비바람이 들친다.
네네.
그러면 아까 볼핀 있었잖아요.
네네.
핀을 빼셔서 한 단계 내리세요.
어, 여기서.
집어넣으면 고정이 되고, 더 내리고 싶다.
음,
그럼 한 단계 더 내려갑니다. 바닥까지 내려갑니다.
네.
어?
완전 아래까지도.
네.
<laughs> 이 각도는 어, 엄청난데?
네. 그리고 지금 낚시를 이렇게 하잖아요. 가리잖아요.
네.
옆으로 틀어야 되겠죠.
네. 아, 완전 다양하게 모든 각도를 다 할 수 있네요.
네. 기본 각은 다 됩니다. 여기서도 방향이 틀어지니까 옆으로 살짝 비틀고 싶다.
음, 네네네. 네.
그러면 방향도 비틀어지고,
음, 네.
뒤로 더 제끼고 싶어요.
네네.
그러면 자, 뒤 끌고
음. 아주 좋습니다.
방향은 다 잡힙니다.
아, 예.
원하는 방향으로, 하고 싶으신 방향으로 트시면 돼요.
아, 네네. 네.
그러니까 방향이 안 잡혀서 낚시를 못 할 일은 없어요.
네.
어?
이게 고민을 많이 하고 한 건데 고객들이, 손님들이 아이디어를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참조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나는 어느 부분이 더 보완이 됐으면 좋겠어요 말하시면 그 부분도 바로바로 다 보완을 할 겁니다.
네. 네네. 지금 이게 수정을 하고 또 수정하고 해서 최종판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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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일곱 번째 수정한 거예요.
아, 일곱 번째.
일곱 번째.
<laughs> 아,
고객들도 더 이상 수정할 건 없는 것 같아요 해서 출시한 물건입니다. 음.
거의 끝판왕이네 이제.
네.
<laughs> 아주 좋습니다.
<laughs> 예.
네, 오늘 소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